자, 우리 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트레이더 고래 트레이더입니다. 자, 우리 리플 같은 경우에 엑스알피로 이름이 알려져 있죠. 이 리플이 스테이킹 시대를 개막했다는 소식입니다. 출시 직후 사십이억 달러라는 금액이 몰렸는데요. 이 사십이억 달러는 얼마나 큰 금액이 될까요? 사십이억 달러는 우리나라 돈으로 육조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육조 원이 넘는 금액이 엑스알피 리플의 스테이킹 서비스로 돈이 들어왔다는 소식. 그냥 가만히 정기예금처럼 가지고 있으면 이자를 지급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마만큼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왔다라는 건 그만큼 엑스알피 리플이 믿음을 갖고 있는 게 아니냐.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리플에 대해서 풀어드릴 거고, 두 번째는 알트코인의 대장 이더리움이죠. 네, 푸사카로 엔진 교체가 완료가 된 이 이더리움에 대해서 어제부터 예고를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푸사카 업그레이드는 완료가 되었고, 이게 실질적으로 돌아가는 데까지 며칠이 걸리면서, 그리고 그 이후로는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이 영상에서 다 풀어드리도록 할 겁니다. 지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 그러면 제가 정말 좋은 종목도 무료로 추천도 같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추천 같이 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보이시죠? 따봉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창에다가 추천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좋은 종목 오늘 영상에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리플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이억 달러. 와, 정말 엄청난 돈이 몰렸죠? 자, 일단은 초창기 투자자분들은 사십이억 달러 이상의 토큰이 예치가 완료됐어요. 금고 안에 저장이 된 거고 폭발적인 관심을 입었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러면서 초창기 예, 이렇게 예치자들한테는 파이어리스트 포인트 적립 혜택, 결국엔 이런 포인트들을 결국엔 혜택을 주니까 많이 또 돈이 몰렸어요. 그러면서 staking된 엑스알피 자본을 활용해서 결국엔 뭐겠습니까? 이 시스템 자체를 원활하게 돌아가는 이런 부분들을 하는 부분인 거고, 자, 이는 해킹이나 취약점 공격 발생 시 자산 가치를 보호하는 보험 역할을 한다. 프로토콜이 실질적인 수요를 기반으로 해서 staker들에게 지속 가능한 보상을 제공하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자, 보통 일반인 분들은 staking 서비스를 좀 이용하기는 좀 힘들고요. 기관 투자자들이나 또 특수 관계인들만 이렇게 조금 staking 한다는 이렇게 좀 별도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staking 하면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또 아무래도 이더리움 쪽일 거예요. 그래서 이더리움의 staking 같은 거 보면은 굉장히 많은 수량들이 staking이 되고 있습니다. 활성된 검증자만 하더라도 구십구만 육천 명에 달한 거고, 저 굉장히 많죠. 이더리움 전체 물량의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staking이 완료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시중에 유통이 되는 물량은 뭐냐면 결국엔 칠십오 퍼센트 정도만 시중에 유통이 되고 있는 거죠. 사고팔고 하는 물량. 그러니까 금고 속에 예치된 staking 물량은 이십오 퍼센트에 달한다. 그래서 일단은 뭐 staking을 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물량은 육십삼만 개, 나가려는 물량은 백삼십육만 개에 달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우리가 지금 이번에는 푸사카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한 게 이더리움이잖아요. 그래서 푸사카 업그레이드 엔진 교체하고 다시 뛴다라는 이 제목을 보셨어요. 어, 그런데 이번 연도 오월달에 뭐 업그레이드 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이번 오월달에는요, 펙트라라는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됐었습니다. 자, 펙트라 업그레이드 이후로 칠 개월 만에 이더리움이 또다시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한 겁니다. 그때 당시에 staking 되는 물량을 굉장히 많이 늘렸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서 staking 물량들, 그 수량들을 얼마만큼 늘렸느냐라는 걸 볼 수 있는 차트죠. 자, 여기 보면은 메이라고 써 있습니다. 메이가 바로 오월달이에요. 오월달. 자, 검증자들의 대기열이라고 하죠. 자, 그걸 오픈하는 수량을 늘리게 되니까 staking 수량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물론 나가는 수량도 굉장히 많이 늘긴 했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쭉쭉쭉 올라와서 언제까지 올라왔습니까? 바로 구월 달까지 검증자들의 대기열이 폭발적으로 올라갔던 거고요. 지금은 그 수량이 일단은 살짝 좀 식긴 했습니다. 많이 조금 내려오긴 한 부분인 건데, 가장 중요한 건 그러면 어, staking 수량이 늘어나면 맞아요. 재정이 탄탄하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보안성이 강화된다. 뭐 요렇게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staking 수량이 늘어나면서 이더리움이 어떤 흐름을 가져갔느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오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흐름을 봤을 때, 자, 오월 달 여기에요. 이백오십육만 원이었던 게 구월 달까지 쭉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일단은 팔월 달에 가장 고점을 찍었던 거고요. 그리고 중간 보면은 시월 칠일까지 자, 백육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을 그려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더리움은 일단은 요렇게 한번 살펴본 거고, 앞으로 이 엑스알피 리플도 마찬가지로 staking 서비스가 활성화되었죠. 자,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엑스알피 리플 하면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뉴스 뭐예요? 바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입니다. 자, 누적 총 수입 유인 얼마만큼 돈이 들어왔느냐 이 부분인 건데 얼마일까요? 팔억 이천사백만 달러.
자, 이 돈은 얼마만큼 됩니까? 약 일 점 이조 원 정도나 되는 자금이 바로 엑스알피 리플 현물 이티에프로 돈이 들어왔다라는 소식인 겁니다. 자, 이렇게 직접적인 수량들 다 보여드리는 채널 보셨어요? 항상 뉴스 같은 것만 보여주고 얼마만큼 들어왔는지 정확하게 눈으로 본 적이 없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제 채널을 이제 구독해야 되는지 많이 느껴지죠? 자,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지금 당장 눌러주시고요. 혹시 괜찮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또 트레이딩적인 관점도 같이 한번 업비트에서 엑스알피 리플과 이더리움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엑스알피 리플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제가 선을 그어놨는데요. 일단 좀 죄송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괜시리 좀 죄송해요. 근데 제가 리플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잖아요. 자, 트레이딩적인 관점에서는 저는 이 엑스알피 리플에 대해서 얼마만큼 삼분의 일은 좀 매도를 하고 가볍게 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라이트하게 좀 가자, 가볍게. 왜 그러냐면 저항선에 닿을 때마다 조정 구간이 나오고 저항선 닿을 때마다 조정 구간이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왔다라는 거야. 일단은 바닥 대비해서 많이 올라왔어요. 뭐 우리가 목표하는 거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일단은 세력들은 이마만큼 끌어올린데 체력을 소진했다는 겁니다. 자, 바닥 대비해서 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을 그려줬고 엑스알피 리플이 굉장히 강력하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흐름을 이걸 거스를 수는 없어요. 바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지금 조정 구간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바닥에서부터 충분히 수익을 발생시켰단 말이에요. 자, 보면은 바닥 대비해서 십일 퍼센트. 자, 그리고 이더리움도 같은 경우도 보면은 바닥 구간 대비해서 십칠 퍼센트 상승을 끌어다 줬어요. 돈을 충분히 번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일단은 매도해놓고 조금 더 저렴한 구간이 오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겠다라는 거죠. 결론은 뭐겠습니까? 자, 개인들이 따라 붙는 거를 원치 않는다. 그럼 한번 쭉 떨구고 나서 쭉 올리면 이 구간들에 대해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분명히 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 털고 나면 개미들 다 털고 뭐다? 저렴하게 더 많은 수량을 매집하려는 게 기관 투자자들에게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들에서도 한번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렸었죠. 장기 평선들이 바로 위에 있습니다. 조금 더 먹으려고 들어가다가 이거 일 퍼센트 더 먹으려다가 삼 퍼센트, 오 퍼센트짜리 이런 조정을 겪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비트코인 기준으로서는 현재 시점 대비해서 얼마만큼 삼 퍼센트 이상의 조정 구간을 겪어주면 강력하게 한 번 더 끌어올릴 힘이 여기서 쌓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더리움의 차트를 한번 보면은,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두 시간 봉 어때요? 자, 녹색 선을 일단 한번 일 차적으로는 뚫어줬습니다. 그러면 자, 뚫어줬기 때문에 다음 차트 세 시간 봉을 봤는데 바로 위에 이 저항 구간이 있죠. 그래서 조금은 쉬었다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느냐. 자, 그래서 이 똑같은 각도로서 노란 빗각선을 쭉 끌어올려 볼게요. 바로 중요하게 부딪혔던 라인이 요 라인이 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딱 이 노란 빗각선 각도만 보세요. 그러면 이 노란 빗각선 각도가 되었을 때 그때 일 차적으로 들어가자. 그럼 얼마요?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돼요. 지금 현재 시점에 대비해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더 하락하면 들어가자. 뭐 떨어지는 속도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뭐 빨리 떨어지면은 뭐 삼천사십 달러, 삼천오십 달러가 될 거고, 뭐 진짜 빠르게 오늘 한 시간 안에 떨어지면 삼천칠십 달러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천천히 떨어지면 삼천 달러대, 뭐 중반, 초중반대 요 정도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론은 노란 빗각선 밟아주고 올라가면 그때 추가적으로 이더리움을 들어가자. 자, 엑스알피 볼게요. 저항 맞고 두들겨 맞죠? 얼마까지 떨어질까요? 음, 일단은 너무 크게 바라보지 마시고 일단 요 매물대들이 조금 받쳐주곤 있지만 조금 조정이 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서 리플만 띄워놓고 보는 게 아니라 저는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이 반등을 보여주면 그 타이밍에 똑같이 리플을 그대로 적용하면 돼요. 예, 결국엔 리플의 가격에 막 집착을 갖게 되는데 그 시점은 비트 이더만 보면 뭐다? 리플의 뭐다? 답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시장의 대장의 흐름에 따라서 리플이 움직일 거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리플을 매매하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거를 삼, 사 퍼센트 정도 하락 구간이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그러면 우리가 업비트에 왔을 때 얼마만큼 조정이 가능성이 있을까? 자, 일 차적인 구간들 한번 살펴보자면 요 정도 되겠죠. 그 가격대가 대략 얼마나 돼요? 일단은 자, 이더리움은 비싸게 사지 말자. 사백육십만 원보다 더 싸게. 사백육십만 원 이상에서 사는 건 뭐예요? 나 돈 많으니까 손해봐도 괜찮아 하는 사람들의 행동입니다. 자, 이더리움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에 삼, 사 퍼센트 하락 구간이 왔을 때 어딜까요? 쭉 보게 되면은 요 정도 되겠죠.
그럼 일억 삼천삼백오십? 자, 여기서 한번 머물렀던 구간이 있죠? 요 라인이 아닐까 싶어요. 그럼 대략적으로만 표시해 드릴게요. 좀 변동 가능성이 있지만 이렇게 표현해 드리면 구름대 하단 구간이 될 수 있겠죠. 구름대를 깨면은 더 크게 떨어질 수 있는데 요거 한번 좀 지켜볼게요. 자, 그리고 네 시간 봉 봤다니면 거의 비슷하게 맞아 떨어지죠. 구름대 하단 구간들이에요. 자, 구름대 여기까지도 일삼삼 잡으면 되겠네요. 음봉의 중간, 양봉의 딱 중간, 그 라인대 정도 근처에서 비트코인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죠. 그러면 현재 시세 대비해서 거의 맞아 떨어집니다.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 근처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기다리는 동안에 가만히 있긴 조금 손이 심심하잖아요. 그렇다고 하방에 베팅하기도 조금 약간 좀 그래. 특히 뭐 현물만 하는 분들은 또 근질근질 할 거란 말이에요, 손이. 그러면 뭐 해야 돼요? 또 단타를 진행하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몇 가지 종목들을 이야기는 드렸어요. 그래서 보면은 코인학교 채널엔 어제 채널에 사백오 원 구간 슈퍼버스를 제가 어제 오후에 드렸고, 오늘 날짜로서 슈퍼버스는 충분히 더 수익 구간은 다 충분히 다 나왔습니다. 물론 폭발적인 수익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어제 추천드리고 나서 조금은 아슬아슬하긴 했어요. 근데 만족하지 못하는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데 일단은 구름대 구간을 벗어났을까요? 네, 구름대 구간은 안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어제 가격이 얼마예요? 사백오 원짜리였죠. 자, 이게 오후 네 시쯤에 올라갔어요. 그럼 오후 네 시 이후로 보면은 밤 열한 시 보면 삼백구십 원도 이렇게 떨어지죠. 자, 늦게 보신 분들도 보면 이렇게 보고 얘는 슈퍼버스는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저 매수 추천가 대비하면 몇 프로 정도 되죠? 요 정도 돼요. 매수 추천가 대비해서도 삼 점 팔에서 사 퍼센트 사이 요 정도 올라왔어요. 딱 구름대 안에서 끝나죠. 제가 대박을 바라보지 말자 그랬어요. 전고점까지만 톡톡 끊으면 된다. 요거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슈퍼버스는 일단 수익 창출했기 때문에 요거는 종료하겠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도 말씀드렸죠. 대박코인 고래 채널에 올려드렸던 세이코인은 백팔십일 원짜리였어요. 백팔십 원 손절가만 지킨다면 오늘의 히어로다. 너무 탐나는 구간이. 손해봐도 일 퍼센트도 되지 않아. 세이코인 너무나 마음에 들었어. 추천이 나갔던 게 바로 세이코인이죠. 자, 세이코인은 어떻게 됐을까요? 제대로 된 수익을 완벽하게 만들었죠. 제가 추천 나갈 때 바로 여기입니다. 와, 차트 미쳤어. 더 이상 바닥이 없어.
십육 퍼센트짜리 요런 거 만들어 드리고 있는 거예요. 세이코인도 수익 보신 분들 계시면 댓글창에 세이 적고 몇 프로 수익 났는지 반드시 적어주세요. 근데 이건 아직 안 끝났어. 절반 정도 매도 나갔죠. 장기 평선 세 번이나 붙이셨어. 자, 그러면 일단 절반 매도 나간 거고 나머지 혹시 돌파 나오면 강하게 또 때릴 수 있어요. 위로. 자, 나머지는 일단 들고 가보도록 하겠고요. 뭐 이런 종목들 외에도 많은 종목들을 드렸어요. 더블제로 같은 경우도 제가 직전 영상에서 추천드리고 나서 팔 퍼센트대 수익까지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백구십일 원에 추천 나갔었어요. 백구십일 원 추천. 더블제로였죠? 밥코인 채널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묶고 더블로가 뭐예요? 더블제로였어요. 시가총액 육천억짜리다. 걱정 없이 들어가셔라. 자, 그래서 아직 상승도 안 끝났다. 백구십육 원이었던 거고 쭉쭉쭉 올라서 이백오 원을 뚫고 얼마? 이백팔 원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된 겁니다. 괜찮죠? 자, 이런 종목들 매일마다 나가고 있어요. 탐나세요? 영상 늦게 봐서 못 잡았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영상 하단 따봉. 그리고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누르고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로 신청하시면 무료로 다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돈 많이 벌면 후원 많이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죠. 자, 요거 체크하시고요. 연락받으실 번호와 제출 버튼까지 요거 눌러서 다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거기다가 어제 있었던 경제지표 발표 일정이 있었습니다. 바로 비농업 부분의 고용 변화에 대한 부분 발표가 있었죠. 예측치보다 예측치 오케이였는데 실제 발표는 마이너스 삼십이 케이. 자, 고용 부분이 고용이 줄어들었다. 경기가 뭐다? 침체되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러면 정부는 뭘 해야 돼요? 금리를 내야겠죠? 연방준비제도위원회는 금리를 내리게 될 확률이 높다라는 부분들이 언급이 되니까 시장은 전체적으로 상승이 나오게 된 겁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잠깐만요. 지금 시간 잠깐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후 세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업무가 종료가 안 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십사 시간 돌아가니까 또 좋은 구간이 오면 또 좋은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께 추천이 나가야겠죠. 일단은 더블제로는 수익 다 창출했고, 그리고 제가 기존에 정말 오랫동안 추천 나갔던 거 비트코인 캐시 아직 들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대로 수익 끌고 가시면 돼요. 전고 좀 뚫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비트코인은 십일 퍼센트대, 모멘텀 육 퍼센트대, 비트코인 캐시 오십팔 퍼센트, 이더리움도 오십육 퍼센트 정도, 요 정도 수익 가져가고 계실 것 같아요. 굳건하게 들고 가세요. 그래서 지금 주목해서 보고 있는 거는요, 오덜리, 솔레이어, 애니메코인 요렇게 제가 주목해서 보고 있어요.
물론 이 종목들이 시가총액들이 크진 않아요. 오백억대, 솔레이어 천억대, 오덜리 육백억대입니다. 아, 물론 여러분들이 시가총액 큰 거 종목을 좋아하시면 그냥 비트코인 들고 가도 돼. 근데 내가 적극적으로 좀 수익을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남는 돈으로서 톡톡톡 건드려보면 재밌겠죠. 자, 오덜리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빨간색 선, 노란 선. 자, 노랑은 백팔십이 선입니다. 요 라인을 벗어났을 땐 굉장히 위험하겠죠. 자, 그래서 그 가격대는 백칠십일 원이에요. 자, 손절가는 백칠십일 원을 생각하시고 오덜리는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솔레이어. 자, 얘는 시가총액이 얼마였었죠? 천억대입니다. 얘도 굉장히 좀 올라가기는 정말 좋은 종목인데 시장이 약간은 아슬아슬해요. 아직까지는 폭발적으로 올라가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차트는 정말 잘 만들어갑니다. 보면은 쭉 돌파하다가 딱 구름대를 돌파하지 못했죠. 그런데 깰 때도 구름대를 안 깨. 딱딱딱 맞추는 건 뭐냐면 이거는요, 뭐겠습니까? 기관 투자자들이 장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뭐다? 기관보다는 거의 세력이라고 표현하겠죠. 세력들이 뭐한다? 예의주시하고 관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딴 데 가서 소문내면 돼요? 안 되겠지. 자, 결론은 노란 색깔 이평선 얼마? 삼백삼십이 원, 삼백삼십이 원 가격을 깨면 그땐 손절해야 돼요. 그러면 이 가격 대비해서 일 퍼센트밖에 안 돼. 손절 쳐봤자 마이너스 일 퍼센트야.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와, 자꾸 또 올라가고 있는데요. 옆집에서 듣고 있나 봐. 내가 얘기할 때마다 자꾸 꿈지럭대 이렇게. 자, 네 시간 봉도 완벽합니다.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 근데 얘가 딱 하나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해외 시세 대비해서 오 퍼센트 이상의 가격차가 발생을 하고 있다. 요 부분을 한번 생각하는 건데 각각 달라요. 크라켄은 더 비싸고 지금보다. 다른 거래소들은 또 더 싸요. 코인베이스는 삼백십칠 원, 크라켄 삼백삼십칠 원. 그래서 한 번쯤은 솔레이어는 도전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너무나 아쉬운 게요, 다른 거래소에서는 입금과 출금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거. 솔레이어가 입금 출금이 중단이야. 어, 저는 이게 약간 의아하긴 합니다. 왜 아직까지 솔레이어를 업비트에서는 풀어주지 있지 않은가. 결국엔 이 매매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건 업비트에 제한을 거는 거예요. 결론 뭐예요? 빗썸에서의 솔레이어 가격은 다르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빗썸이라든지 다른 거래소를 쓰는 분들은 지금 제 내용과 해당되지 않아요. 업비트에서만 말씀드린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또 하나 보고 있는 거 바로 애니메코인 십 원짜리고요. 와, 얘도 미쳤다.
완벽하게 차트들을 받쳐주고 있어. 더 이상 빠지지 않아요. 무슨 말이 필요하죠? 한 시간 봉 바로 이거예요. 물론 얘 시총 작아요. 오백억대. 작으면 뭐 어때? 돈만 벌면 되지. 자, 바닥 다시고 양봉 터질 때 뭐예요? 거래량 터지죠. 자, 기간 조정 나올 때 거래량 없애버립니다. 세력들이 나갔어요? 안 나갔죠. 자, 쭉 끌어올릴 때 쭉 거래량 터지고 조정 나올 때 거래량 줄이니까 다시 나오죠. 자, 양봉에서 거래량 터트리고 기간 조정 나올 때 거래량을 줄이고 완벽하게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쐐기형 차트라고 한번 들어보셨나요? 바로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이겁니다. 자, 일단은 끌어올렸던 거 이거 좀 제외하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국 이 변동폭들이 줄어들게 되면서 요 라인들, 네, 십 점 일 원, 십 점 이 원 돌파 나오면 애니메 코인은 그때부터는 말리지 못하겠죠? 바로 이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어떻습니까? 쭉 끌어올리게 되면은 어디까지? 일단 일 차적으로 목표가 빨간 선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안에 끌어올리면 십육 퍼센트짜리도 나와요. 근데 날짜가 얼마만큼 걸리느냐에 따라서 퍼센트는 좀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 중에 하나만 선택한다면 정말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그러면 저는 애니메 코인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십 원? 좋죠? 호가창 볼게요. 네, 와, 십 점 일 원에 오천오백이 깔려 있는데 뭐 이 정도 물량쯤은 충분히 뭐 깔릴 만큼 그 정도 수준이라 크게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 좀 매물대 확인하면서 추가적인 매매 대응법이나 조금 영상을 늦게 봤는데 막 십 점 이 원, 십 점 삼 원, 십 점 오 원 막 십일 원 막 올라가. 이게 들어가기 부담되잖아요. 다음 종목도 드릴 거예요. 그러면 걱정 마세요. 자, 그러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신청하시면 다 되겠고요. 밥코인이나 코인학교 채널, 대박코인 채널들 구독 안 된 분들 계시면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다 구독해 두시면 정말 좋은 결과치가 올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흐름 꺾이고 있어요. 잘 보시고 엑스알피 리플 똑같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뭐 폭락을 한다는 것보다는 조금은 조심스럽게 오 대 오의 상황으로서 이렇게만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로스터 코인 수익 보셨던 분들 축하드립니다.
어제 날짜로 이백이십 원 매수 드리면서 폭발적으로 올라왔어요. 야, 차트 미쳤죠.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락드렸을 때 전화 좀 받으시고요, 제발. 뭐 모르는 번호, 아예 아는 사이냐고요. 아는 사이가 아닌데 어떻게 번호가 제, 제 번호가 전화돼 있겠어. 그리고 물린 거 자르라고 하면 서운하다 그 얘기 좀 하지 마세요. 내가 무슨 마음 다듬어주는 사람입니까? 여러분들 돈 벌게끔, 돈 벌 수 있게끔 조금 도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제 관점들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몸이 아파서 암 걸린 사람들 암덩어리인 거예요. 여러분이 마이너스 나고 있는 종목이 있죠? 그건 암덩어리입니다. 그걸 제거해주는 의사한테 서운하다고 그런 적 있으세요? 없잖아요. 암 걸리면 아이고 아프겠네요. 암 그냥 놔둬요. 내 몸뚱아리 아니니까 아프겠네. 아이고, 이게 맞는 걸까요? 그런 행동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분들은요, 못 가요, 같이. 저는 암 걸린 사람들이요, 그 덩어리는 제거하고 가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감싸는 걸 바라시면요, 그건 가족들한테 감싸달라고 하세요. 돈을 벌면 몸이 다 나을 거예요. 어떻게? 그 종목들을 잘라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할게요. 파이팅 하겠습니다.